아빠 무슨 솜사탕 왔어?
솜사탕 왔어?
어.
우와.
엄마 이거 크게 열어줘. 아빠한테 솜사탕 보여줘.
찬우야, 아빠 왔다.
아빠 봐봐. 우리 수이바지.
났어요.
수이바야!
우와! 아빠가 솜사탕 사준다 그랬지?
준우야, 냉장고 문 닫아야지.
솜사탕 마음에 들어?
아빠 이거 세 개 있는데 세 개.
세 개, 그렇지. 찬우 하나, 준우 하나, 아빠 하나. 엄마는 안 주고.
왜?
엄마는 솜사탕 싫어해.
왜?
달아서.
엄마는 솜사탕 싫어해. 그래서 아빠 거 하나.
맞아 엄마?
어, 엄마 솜사탕 달아서 별로 안 좋아해.
와! 그거 좋아하는구나. 이거 근데 한 개 더 어디 있지?
내 아침에.
모르겠어.
엄마도 하나 한다고 했어.
정도요?
엄마도 하나 먹을까 했는데 너무 달아서 안 먹는 게 나을 것 같아.
응. 근데 이거 한 개밖에 없는 거.
밥 차릴까, 아빠?
맛있어? 응, 밥 먹자.
아빠 씻었어.
손 씻고 올게.
근데 뭐 딱히 없대.
어.
아빠 씻었어.
그래, 잘했어. 찬우도 솜사탕 먹었어?
아니, 아직.
나중에 먹을 거야?
아빠 오면 먹는다고 안 먹었어. 근데 오늘 아빠 기다리면서 뭘 많이 먹어버렸어.
그래. 나중에 먹자, 그러면.
왜 나도 뭐 먹으면 되지 뭘. 이거 한 개.
먹으면 되지.
근데 한 개 더, 한 개 어디 있지 또? 그치?
몰라.
세 개만 있는 건데.
이제 아빠 손 씻고 올게.
아우!
아우, 진짜.
세상에.
아파.
세상. 아우, 내 손. 공부하고 있었는데.
응, 준우 아빠 오기 직전에 공부하고 있었어.
공부하는 척 한 거 아니야?
아니야, 진짜 했어.
그래?
근데 얼마 못했어. 공부하다가 응가하고 갔다가 <laughs> 다시 앉았는데 공부를 시작하려니까 응가가 마려웠어. 그래서 응가를 하고 다시 와가지고 공부를 하려니까 아빠가 왔네?
그래, 공부해.
솜사탕 어디 있지?
음.